범죄 기사만 나오면 인천인 이유. 인천 사람이라면 은근히 듣기 싫은 말이지만 딱히 반박할 근거를 찾지 못해서 반박하지 못하고 있는 별명이 있죠. 바로 마.계.인.천. 2000년대 초반에는 전국에서 싸움을 가장 잘하는 3대 고등학교가 모두 인천이라며 도화공고, 운봉공고, 운산공고를 모아 도봉산이라고 부르던 것으로부터 시작된 오명은 부평 지하상가의 미로는 부평 조직이 관리한다는 싸이월드 시절 괴담에 이어 2018년 전국 동시지방선거 기간에 있었던 대구 출신의 자유한국당 정태옥 전 의원의 이부망천 발언으로 클라이막스를 달리고 작년인 2022년 정찬성의 좀비트립에서 마계 인천이라고 소개되면서 종결을 찍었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범죄 관련 기사가 나오면 대부분 인천이라면서 인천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인천광역시의 범죄 발생 건수는 인구 10만 명당 2,995건으로 전국 17개 광역시도 지방 중 6위입니다. 국내 전체 평균인 3,064명보다 낮은 수준이죠. 이와 달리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고 최고의 여행지라고 추켜세우는 제주특별자치도는 4,019건으로 가장 높았으며 부산, 서울, 대전, 광주 등이 인천보다 범죄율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또한 흉악범죄로 분류되는 살인사건의 발생률은 17개 중 16위로 최저 수준이며 살인과 강도, 강간, 절도, 폭력 등 5대 범죄의 발생률도 제주, 부산, 대전에 이어 4위에 불과합니다. 이 중 절도 부분은 17개 중 13위로 안전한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왜 뉴스에는 인천과 관련된 범죄 기사가 유독 많이 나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언론사 기자 피셜 다음 세 가지 이유가 대표적이었습니다. 첫째, 언론사 직원들의 접근성 대비 규모가 가장 큰 경찰서가 많다. 인천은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광역시이며 인구수 297만으로 부산 331만, 서울 942만에 이어 3위입니다. 인구수가 많은 만큼 치안 유지시설이 발달했고 이에 필요한 경찰 자원의 수도 압도적으로 높죠. 게다가 인천에는 인천지방경찰청과 각 구별경찰서가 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 바퀴 돌면서 취재하면 취재거리가 쏟아져 나오는 노다지 땅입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서울 다음으로 자주 취재할 수 있는 곳이 인천입니다. 둘째, 범죄 건수 대비 검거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인천의 5대 범죄 검거율은 84.7%로 국내 2위 수준입니다. 인구가 많으니 경찰기관과 인원이 크고 많은데 범죄 발생 건수는 인구 대비 적은 편에 속하니 검거율이 높은 것은 당연한 순리이죠. 그렇기에 인천 지역의 경찰기관은 매일같이 5대 범죄에 대한 검거 관련 브리핑을 쏟아냅니다.
셋째, 브랜드 이미지 덕분에 어그로가 잘 끌린다. 앞서 설명드렸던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인천은 기자들 입장에서 먹을 것이 많고 쉽게 수확할 수 있는 소문난 맛집입니다. 이런 맛집이니 기사를 가볍게 작성해도 조회수가 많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인천을 떠올리면 부정적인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는데요. 정확한 통계를 따지고 보면 인천은 전국에서 서울 다음으로 안전한 도시입니다. 여기까지 범죄 기사만 나오면 인천인 이유였습니다. 이유를 알고 보니 조금 더 억울하시다고요? 그럼 이제 인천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우리의 고향, 우리의 동네는 우리가 지켜야 하니까요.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저장, 구독, 공유, 팔로워 다 부탁드립니다.